안녕하십니까. 당신의 아픈 이유를 설명해 드립니다. 자, 운동하는 돌팔이티비 돌팔이에요. 자, 오늘은 제가 이 어깨 통증에 대해서 자, 다시 한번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이게 짧은 이 시간에 그 정확한 의미 전달을 해드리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 자, 어느 구독자분께서 그 이 일반 뭐 프로 스포츠 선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강사로 활동을 하는데, 자, 슬랩 병변이라는 그런 어깨, 어깨 질환이 왔어요. 그 슬랩 병변이라는 게 뭐냐면 그 우리 관절와 관절와순, 그 관절와순하고 우리 이 상완골에 그 관절와에 그 결속되는 그 부분이 자, 찢어진 거죠. 그게 그 우리 이두의 그 장두가 그 결, 결속되어 있는 그 부분이 찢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 그 일반 그 rotator cuff의 문제, 그 회전근개의 문제보다 조금 약간 더 심각한 문제가 될 수가 있죠. 그 속에 대한 그 어깨의 안정화와 그 결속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자, 그런 이런 질병들이 왜 생기냐. 자, 이 돌팔이가 이 제가 이 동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자, 우리 몸은 절대 쉽게 다치지 않습니다. 자, 삼각근이 있고, 즉 그 안에 우리 rotator cuff가 있고, 자, 그, 그 속에 우리 ligament로 결속되어 있는 관절와와 관절와순이 있단 말이에요. 자, 겉에서 내가 이 삼각근이라는 근육이 우리 행동을 할 때 이 파워를 담당하는 근육이에요. 우리의 힘, 우리 어느 이제 어깨에 어떤 그 부하가 세게 걸릴 때 그 순간적인 부하를 일단 누가 감당을 해야 되냐면 그 순간적인 부하는 어깨 삼각근이 감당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소한 동작을 하더라도 어깨를 다치는 이유는 일단은 힘에 대한 부분을 삼각근이 받쳐주지 못하기 때문에 안에 그 내용물들도 물론 힘을 쓰지만 겉에서 힘을 받쳐주지 못하기 때문에 안에 있는 그런 정교한 내용물들이 이런 힘에 대한 문제를, 문제를 같이 떠안아야 되기 때문에 자, 부상이 오게 되는 거예요. 어깨를 다치신 분들은 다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내가 어깨가 지금 왜 아프지라고. 어깨가 아프다는 걸 본인이 인정을 못해요. 왜냐하면 나는 어깨를 다칠 만한 그런 큰 잘못을 안 했기 때문에. 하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평상시에 내가 그 힘에 대한 부분, 삼각근에 대한 부분이 약해지기 때문에 자, 조금 조금씩 스크래치가 나기 시작하다가 내가 통증이 빵 하고 나오는 거는 더 이상 자, 쓰지 말란 얘기예요. 쉽게 말하면 이 어깨의 그 우리 구조물들이 스스로 파업 선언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더 움직이게 되면 더 큰 부상이 오거나 완전히 파열되고 더 안 좋은 상황들이 되기 때문에 자, 뇌에서 판단을 했을 때, 자, 통증을 세게 내보내는 거예요. 더 이상 네가 살아온 스타일대로 동작을 하지 말고 이런 거 하지 마. 자, 그런 의미에서 통증이 세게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깨가 아프기, 아프기 시작하면 내가 어깨가 완전히 그냥 그 불구가 된 것처럼 나는 다시는 이제 어깨를 못 쓸 거야 할 정도로 통증이 세게 나갑니다. 자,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 정도로 통증이 많이 와도 내가 정확한 그 재활에 대한 지식을 갖고 있으면 얼마든지 재활을 할 수 있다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운동을 배우러 오시고 이 재활, 뭐 어깨 재활이나 우리 고관절, 허리 재활 때문에 뭐 수술 판정을 받으시고 의사 수술 소견을 가지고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제가 그분들한테 항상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이게 왜냐하면 본인들은 통증을 너무 많이, 너무 큰 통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들이 사실은 귀에 들어오지 않지만 어느 정도 저를 믿고 찾아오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알아들으시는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 그래서 통증이 세게 오는 것도 일단은 사실은 큰 부상은 아니다. 자, 그렇게 한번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요 재활에 대한 문제를 한번 말씀드리기 전에, 자, 슬랩 병변에 대한 거를 문의를 하셨, 문의를 하셨기 때문에, 자, 슬랩 병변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슬랩 병변은 우리 그 rotator cuff하고도 관련이 전혀 없는 건 아니에요. 일단은 삼각근이 약해지고 rotator cuff가 약해졌기 때문에 그 다음에 슬랩이 오는 겁니다. 왜냐면 차례대로 오는 거예요. 어, 구조물들이 서로 역할을 못 해주기 때문에. 자, 슬랩 병변이란 뭐냐면, 자, 관절, 우리 어깨 관절에, 자, 관절와가 있어요. 상완 골두를 잡아주는 관절와가 있는데, 자, 관절와를 더 강력하게 지지해주기 위해서 관절와순이라는 구조물이 있어요. 그러니까 순처럼 이렇게 나와서 관절와를 더 크게 만들어주는 거죠. 안정적인 이런 고정을 위해서. 자, 그 부분에, 자, 그 부분에, 자, 윗부분에 우리 이 이두에 알통의 이 장두가 위에 붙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슬랩 병변이 일어나시, 일어나는 사람들은 누구냐면 야구 선수, 투구 선수, 투수 선수들이에요. 이렇게 와인드업 할 때, 자, 너무 내가 강력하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 몸은 제가 그랬잖아. 쉽게 다치질 않는다고. 사람 몸은 절대 쉽게 다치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 몸을 사용을 잘못했기 때문에 다치는, 다치는 거지 절대 쉽게 다치질 않아요. 그러니까 와인드업을 할 때 이런 야구 선수들은, 자, 좋은 기록을 내야 되고 내가 좋은 연봉을, 높은 연봉을 받기 위해서 더 무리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스포츠 선수들한테 걸리는 병들이 사실은 그런 슬랩 병변인데, 자, 일반인들도 걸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삼각근에 대한 이해를 못했을 때. 그러니까 저한테 찾아오시는 분들 어깨 통증이 좀 시작이 된 것 같다 그러면 저는 무조건 슬랩 병변, 자, 방카르트 병변, 그리고 이 회전근개에 대한 거를 저는 염두를 해두고 무조건 레슨을 해드려요. 그거를 미리 미연에 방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통증이 한번 터지기 시작하면 누구 말도 사실은 귀에 잘 안 들어옵니다. 내가 너한테 재활, 좋은 재활 치료를 해줄게 이렇게 얘기를 해도 이 사람이 이걸 받아들이질 못해요. 너무 아프기 때문에 무조건 수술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겠죠. 음.
자, 그렇게 해서 이 슬랩 병변이라는 게, 자, 그런 형태로 만들어지는 그런 병변이고, 자, 이제 재활에 대한 문제. 자, 재활은, 자, 무조건 삼각근을 강화시켜 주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지금 뭐 만약에 진짜 인대가 완전히 끊어졌다, 회전 rotator cuff에 문제가 생겨서 인대가 완전히 끊어졌다, 아니면 슬랩 병변 때문에 만약 이 tear가 찢어지는 게 좀 심하다, 그러면 그거는 자, 수술적인 방법을 쓰는 게 오히려 낫습니다. 왜냐면 저는 이것도 재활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완전히 찢어진 게 아니면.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당사자는 이걸 받아들이질 못해요. 너무 아프기 때문에. 걱정이 앞서고. 자, 재활은 일단 가능한데 일단 너무 불이 급하면 급한 불은 끄고, 자, 그 다음에 내가 이 삼각근의 그 강화를 이해를 못하고 있으면 얘는 재발이에요. 얘는 무조건 재발입니다. 당장은 재발이 안 돼도 내가 십 년이 지나고 나중에 더 훗날에 시간이 흘러서 내 몸이 좀 쇠약해졌을 때 반드시 재발이 돼요. 왜냐면 우리 팔이라는 구조물은 이 중력 방향으로 항상 떨어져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굳이 내가 의식을 안 하고 있어도 이 중력이 나를 잡아당기고 있기 때문에 이 어깨 삼각근이 약해지기 시작하면, 라인이 무너지기 시작, 시작하면요, 얘는 계속 밑으로 처진단 말이에요. 밑으로 처진 상태가 돼버려요. 그럼 똑같은 거예요. 삼각근이 제 역할을 못 해준다는 그런 역설하고 똑같은 겁니다. 계속 잡아당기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내가 어떠한 자그마한 동작을 하더라도 또 스크래치가 나기 시작하고 또 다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재활은, 자, 그냥 구두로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어깨 삼각근의 재활은, 자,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내가 일상에서 하는 거를 반복을 많이 하시면 돼요. 어깨 재활한다고, 재활한다고 해서 안 나오는 가동을 억지로 한다? 이거는 절대 제가 비춥니다. 안 나오는 가동을 절대 하시면 안 돼요. 특히 어깨는. 왜냐면 어깨하고 엉덩이는 이 통증이 왔을 때 통증을 세게 내보내는 곳이기 때문에 본인이 그걸 버티질 못해요. 그래서 간단한 동작, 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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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어깨 통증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자, 앞으로 나란히 옆으로 나란히만 가지고 재활을 하시면 돼요. 일단은. 자, 그 이후, 이후에, 자, 후면 삼각근, 그러니까 앞으로 나란히 옆으로 나란히 전면하고 측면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후면 삼각근에 대한 건 제가 나중에 동영상을 따로 올려드릴게요. 앞으로 나란히 옆으로 나란히 해서 이 펌핑감을 계속 가져가세요. 펌핑감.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그냥 열 번, 스무 번 해서 힘들다 싶으면 삼십 번, 오십 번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나는 재활이 충분히 돼요. 너무 가동을 많이 쓰지 말고, 내가 만약에 어깨를 지금 삼십 퍼센트밖에 못 움직인다, 그러면 그 삼십 퍼센트만 가지고 재활을 하는 게 어깨 재활의 정석이에요. 그리고 나서 그게 이제 통증이 사그라들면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로 올라가고 칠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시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재활을 해주시면 현재 내가 어깨 통증을 가지고 있는 거를 자, 완화시킬 수가 있고, 물론 과정에서 힘들어요. 이거는 알고 계셔야 돼요. 과정에서 힘들고 통증을 이겨낸다는 거는 본인이 가-, 감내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나중에 내가 이 재발에 대한 거, 그런 그 두려움에 대한 거를 한번 아파보면 이 두려움이 들어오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워요. 두려움에 대한 거를 내가 안전하게, 음, 걱정을 안 하고 살아가실 수가 있습니다.